세종 는 연합뉴스 이웅정아란 기자는 문화체육관광부는 다음 달 초 평양에서 있을 남북통일농구 경기가 이틀간 총 4차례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다. 황성훈 문체부 대변인은 이날 세종시 문체부 청사에서 가진 언론 브리핑에서 남북 간 대항전인 친선경기와 남북 선수를 섞어서 팀을 구성하는 혼합경기가 남녀 별도로 총 4차례 진행될 예정이고 경기 날짜는 7월 4에서 5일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. 황 대변인은 중계팀을 구성해 방송을 할 계획인 데 녹화방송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. 평양을 방문하는 남측 인원과 방북 경로에 대해선 남녀 선수와 스태프 50명의 지원단과 중계팀 모두 합쳐 100명 정도 될 것이라며 지난 4월 예술단 방북 때와 마찬가지로 비행기로 서해 직항로를 이용할 것이라고 설명했다. 황성훈 문체부 대변인. 브리핑 abullapia@yna.co.kr 2018년 6월 25일 11시 57분. 송고.